자, 우리 이제 이 깡통 임차인이 많아요. 창원에. 많은데 깡통 임차인은 자기가 경매를 넣어준 경우도 많이 있어요. 넣어주고 자기가 또 낙찰을 받아요. 중간에. 그렇게 많이 받고 있습니다. 실제로. 자, 18에 106880 봅니다. 자, 실무상 이렇습니다. 이게 이제 성운 아파트인데, 이 아파트가 1억 5,800 해놨죠. 800 해놨는데, 이게 아파트인데 임차인이 전세가 1억 8천인데 원래는 이전을 받았고 강씨가 받았고 2억짜리입니다. 그래서 강씨는 1억 8천에 2천만 원 주고 갭 투자했다 말입니다. 쉽게 말해서. 갭 투자했는데 이게 시세가 2억이 안 되고 1억 5천이 되어버리니까 이게 임차인 못 빠져나가는 거죠. 그죠? 매매가 1억 5천 돼버리니까. 한 20%, 30% 정도 빠져버리니까 창원에. 그래서 임차인은 못 빠져나가고, 임차인은 이제 주택 임차권 했다, 이거는 요 임차인이 주택 임차권 했다 하는 것은 주로 이제 공실이다. 공실. 공실이다. 유니시티로 새 아파트 가야 되는데 이제 일단 공실을 그냥 퇴거하면 안 되겠죠. 안 되니까 일단은 주택 임차권 등기하고, 그 다음에 이게 임대차 보증금 소송합니다. 그죠? 반환 소송해갖고 판결문 가지고 하면 무슨 경매예요? 강제경매. 딱 있는 거죠. 그래갖고 떨어집니다. 떨어지는데 1억 8천인데 자꾸 떨어져. 떨어지는데 이 사람은 잡힌 거죠. 그죠? 아, 6,400이라서 내가 이를 받으면은 그만 요거만 내면 되는가? 아니에요. 그죠? 이 낙찰 받으면 어떻습니까? 아까 1억 얼마짜리입니까? 1억 8천짜리가 6천 얼마 팔리비면은 한 1억 2천 모자라죠? 그럼 결국은 1억 2천 정도는 요거처럼 미배당 보증금은 인수를 해야 돼, 여러분들이. 주로 요런 거는 요거 플러스 경매비용 300만 원 해서 1억 8,300에 산다 봐야 됩니다. 근데 1억 5천, 매매가 1억 5천, 1억 8,300을 잘못 샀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10% 띄고 끝나는 거예요. 이 사람은 미납이 됐어요. 그러면 640만 원 보관되겠죠. 법원에 배당재단에 보관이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낙찰받는 이 사람은 아까 임차인입니다. 1억 8천인 사람이. 자, 그럼 임차인이 낙찰받고 지가 어차피 배당 요구를 다 했고 채권자죠. 그러면 이 사람은 배당을 받으니까 요것처럼 배당을 받으니까 이제 낙찰을 받고 해야 될 게 뭐가 있습니까? 어차피 이거는 이제 채권자예요. 자기가 배당 받을 거죠. 그래서 채권자니까 자기가 해야 될 거는 낙찰받고 뭐 해야 되죠? 자, 그러면은 이날에 일주일 이내에 뭐 한다고요? 낙찰받고 채권 상계 신청서 내야 되겠죠. 법원에. 그러면 2019년 12월 17일에 문건 송달 내역 보면은 그로부터 일주일 이내에 상계 신청서 냈을 겁니다. 한번 봅니다. 2019년 12월 여기 있네. 바로 낙찰 당일이네. 그죠? 채권 상계 냈습니다. 내면은 법원에서 검토해가지고 주로 어떻게 하나 그러면은 알았습니다. 그러면 채권 상계더라 하는 이야기는 1억 5천 요거를 그만 대금 지급 기한하고 배당기를 같이 해달라 이 말입니다. 지금 이야기는 땡땡 땡 해둬라, 땡 처리해둬라 이 말은 땡 처리. 자, 그럼 땡 처리하면은 그럼 이날에 아침 10시에 배당을 하고 10시까지 계산을 해서 오후 2시에 배당하고 같은 날 맞춰버려요. 배당 요구를 했기 때문에. 그죠? 그러면은 이제 자, 문제는 이겁니다. 그럼 여기서 이 낙찰자는 돈을 얼마 냈죠 지금? 아니 이거 냈죠. 이거 냈죠. 그 다음에 요 사람 미납되면서 또 뭐가 들어왔습니까 지금? 600만원이 들어왔죠. 이거를 배당날 받아와야 됩니다. 꼭. 아시겠어요? 자, 그래서 이 배당표를 보면은 여러분들이 잘 모릅니다. 자, 배당표 이렇게 생겼어요. 이 낙찰이 되면은 자, 팁 해놨다, 그죠? 임차인은 경매 당시에 265만 9천원 집행비용을 했다. 이 말입니다. 지금 여기 보니까 배당표 보면은 집행비용을 했어요. 여기 배당표죠. 이 배당표 해가지고 사건 번호가 있고 낙찰은 1억 5천인데 전 경매 보증, 이건 뭡니까 이거는? 아까 미납인 사람이 있죠.
그 다음 요거는 이제 예금이자 13,000하고 합치고 집행비용은 빼는 거죠. 요거 뺍니다. 빼가지고 1억 5,300인데 이마다 그죠? 그러면은 법무사 비용 준 거 처음 경매할 때 250, 260억 요거는 바로 이제 땡 처리하고 요거는 끝났어요. 요거는 매각 대금 수수료 법무사도 가져가고 감정평가 비용도 있고 요거는 이제 땡 처리 끝났습니다. 끝났지만은 내가 낙찰 시 납부한 10% 입찰 보증금이 아까 500만 원 있었어요. 여기 500만 원. 이해가시죠? 요거 타고 또 여기 또 들어가 있는 통장에 법원에 예약금 들어간 게 여기 있죠. 그럼 두 개를 받아와야 되겠죠? 이제 그거를 받습니다. 그래서 아차 싶어서 미납해서 한 그 600하고 요거 두 건을 약 한 1100만 되겠는데 요거를 출급해달라 해야 줍니다. 안 하면은 국고로 들어가요. 국고로. 아셨어요? 계장님이 잘 챙겨주는 계장도 있고 그러면 말을 안 하고 놔뒀습니다. 그럼 여러분도 말 안 해. 그러면 5년 동안 공탁되어 있다가 국고로 쏙 들어가 버려요. 그래서 우리 대학원생 보니까 한번 이런 게 있었는데 그 대학원생은 이제 이 근저당 했어요. 근저당. 5천만 원 근저당 갖고 지가 낙찰 받아봤는데 그때 돈이 예를 들면은 낙찰 받으면은 예로 4천 낙찰 받으면 400만 들어갔죠. 그 돈은 별도로 예납금으로 법원의 통장에 돈이 들어가 있어요. 그럼 그거 달락해야 됩니다. 근데 배당날에 하루는 이 배당기라고 있었는데 대학원생이 배당 잘 받았나 이게 끝났대요. 잘 받아 끝났습니다. 그래서 내가 혹시나 싶어서 너 그때 요거 준 거 있죠? 요거 준 거. 계약금 들어왔잖아요. 이거 받아왔나 하기에는 안 받아왔대요. 그게 무슨 말이고 달락해라. 법원에 가서. 그래 받아왔어요. 그렇죠? 자, 그 이야기는 법원은 달락하면 주고 달락 안 하면은 안 줍니다. 보통. 아시겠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받아야 될 거는 빨리빨리 달락해야 돼요. 뭐든지. 그래서 보통 실무상에 이 배당표를 보면 잘 몰라요. 이거를. 잘 알 수가 없. 이거 봐갖고 해석하기가 조금 어렵습니다. 여러분들이. 뭐 돈 준다는 것도 아니고, 그죠? 뭐 일어나서 이걸 알 수가 없다. 그래서 요 놈하고, 그 다음에 내가 낸 아까 500만 원 있었죠? 그러면 두 개 합치면 1100만 원이 지금 남아있죠. 아직 구좌에. 남아있잖아요. 그 도망간 거 아니잖아요. 내가 10% 그런 거 하고, 지난번에 띈 600만 원 하고, 1100만 원 있는 거 아닙니까? 요게 집행비용은 원래 감정평가로 집행한 수수료 주고 다 이거 땡쳐 끝났겠죠, 그거는. 이건 끝나서 없어요. 그리고 요거는 남아있으니까 요거 두 개는 단락해야 된다. 이해갑니까?
600이 들어갔는데 또 반영이 600이 들어갔는데.
예? 뭐.
갔나요?
아니, 이게 보관되잖아, 보관. 임시로 보관하고 있는 거죠. 일단은 600에 수표가 가 있잖아요. 법원에서. 안 그래요? 내 500 준 것도 수표가 가 있잖아. 1100만 가 있잖아. 그걸 경매 끝나면 돌려줘야지. 받아야지, 여러분들이. 이해갑니까?
그 임차인이었을 때 얘기죠.
이제 상계 신청한 사람들.
상계 신청했어요.
상계 신청했는데, 이제 그런 사람들 이야기입니다. 채권 상계 신청한 사람들이 주로 놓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우려 삼아 이야기를 합니다. 요거 두 개, 요거 두 개. 이해가시죠? 자, 그 다음 봅니다. 이 교회에서 받는 게 있어요. 지금 보면은. 그래서 가끔은 교회에서 이렇게 해서 이제 낙찰을 받습니다. 그러면 서류가 뭐 필요하느냐, 이게 중요한데, 자, 교회에서 낙찰 받는데 일단 밑에는